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서시는 신인 지식인의 고뇌와 현실 극복 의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과거부터 자신의 양심에 따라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기 위해 괴로워했다고 고백하며 앞으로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겠다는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 시는 과거, 미래, 현재의 시간적 흐름에 따라 내용이 펼쳐집니다. 일련의 진실한 삶을 대한 시인의 자아성찰과 결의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부끄러움이 없는 삶에 대한 소망을 과거형으로 고백하고 주어진 길을 가고자 하는 결의를 미래형으로 서술함으로써 구현됩니다. 또한 상징수법으로 암울한 현실을 예술화하고 현대형으로 결말을 내렸습니다. 이 시에 나타난 시어들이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늘은 시인이 양심을 비추어 보는 거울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별은 시인이 추구하는 이성적 가치나 소망의 대상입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이미지인 바람과 밤은 현실적 시련과 고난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고뇌를 어찌 이렇게 간결하고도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었을까요? 한 점 부끄러움이 없이 살아가겠다고 한 젊은이가 칠흑 같은 어둠에 선언했습니다. 나뭇잎이 바람에게 못 이겨 별빛만이 바람을 뚫고 소년한테 와 있었습니다.
돌아갈 수 없는 과거는 마치 보이기는 하되 만질 수 없는 별빛처럼 소년의 눈 속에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왕 과거는 지나간 이상 소년은 몸을 돌려 현실에 직면하기로 했습니다. 그의 눈앞에 깔려있는 길은 주어진 길이자 그가 선택한 길이기도 합니다. 결국엔 별을 바라보았던 소년은 별이 되어 바람 속에 들어가 빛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